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지난 14일 경남 창원시 현대로템 방산공장 내 그 주행 시험장에서 무게 55톤짜리 K2 전차가 굉음을 내면서 눈앞을 지나갔다. 그 포신을 뺀 채 그 자체 길이만 7.5m에 이르는 아주 거대한 몸집으로 최대 시속 70km로 달리는 모습은 보는 이를 또 압도했다. 이날 현대로템은 K방산 베스트셀러 우리 고유의 기술로 만든 대한민국 첫 전차 등 다양한 기록을 세우고 있는 K2 전차 생산 거점인 그 창원 공장 그 주요 시설을 또 공개했다. 이 공장에서 만들어진 K2 전차는 출고 전에 3, 4주 동안에 아주 혹독한 현장 검증을 또 받는다. K2 전차의 첫 수출 물량인 전차 180대도 이곳에서 같은 과정을 거치고 있다. 지난 2022년 그 폴란드와 계약한 약 33억 달러 어치의 그 전차들인데 지난 7월까지 180대 중에서 133대가 공급이 됐고 단 한 대도 품질 불량이 발견되지 않았다. 납기도 수개월씩 당겨 조기 공급했다. 품질과 속도를 입증한 덕분에 지난 7월 2일 폴란드와 2차 수출 계약을 또 맺고 K2 전차 180대 지원 차량 81대를 포함해 계약 규모만 해도 65억 달러에 달한다. 우리 돈으로 한 9조 원 되겠습니다. 현대로템 창원 방산공장은 1978년에 설립된 이래 한국형 전차의 또 산실이었다. 미군 전차 개조부터 시작해서 1985년 K1 전차, 2008년에 K2 전차를 개발했고 2022년에는 첫 수출 실적을 만들어냈다. 40년 넘는 동안 그 짧은 그 생산 노하우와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등 제조 경쟁력이 잇따른 수출 성과의 또 그 비결이다. 이날 그 둘러본 그 공장은 수출 물량을 맞추기 위해 사실상 아주 풀가동 중이었고 현대 로템의 그 생산 능력은 연간 전차 100여 대에 이른다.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를 제작하는 해외 경쟁사와 비교하면은 생산력이 2배에 달하는 것으로 또 알려졌다. 높은 그 생산력의 또 다른 비결은 핵심 공급망이다. 네, 여기서 일부 순서를 끝내겠습니다.